문재인이가 충격적이게도 대한민국에 살겠다고 왔던 귀순 청년 2명 강제 북송시킨 사건, 지금 생각해도 치가 떨리지 않습니까? 문재인이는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목선 귀순 여성이 임신한 채로 탈북을 했으며 귀순 성공부대의 포상, 또한 윤석열 정부 들어 탈북 3배로 급증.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난달 24일 소형 목선을 타고 강원도 속초의 동해 북방 한계선 NLL을 넘어 귀순한 북한 주민 4명 가운데 임신 상태의 20대 여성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중년 여성 2명은 자매이고 그중 한 명의 딸이 임신한 상태로 탈북했다라며 현재 임신 초기인데 심리 상태가 불안정해 산부인과 진료와 심리 상담을 병행하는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서 귀순 목선을 신고한 어민 임재준 씨는 언론에 젊은 여자는 운동화를 신고 두꺼운 파카를 입고 있었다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북한 목선에는 50대로 보이는 여성 2명과 그중 1명의 딸인 20대 여성, 그리고 30대 남성이 타고 있었는데 임신한 탈북자와 함께 귀순한 남성은 부부 사이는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주민이 임신한 채로 목숨을 걸고 탈북을 감행할 만큼 북한의 식량난이 심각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국가정보원은 국회 정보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북한 주민 4명이 식량난으로 탈북했다고 보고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이 핵미사일 고도화에 몰두하면서 북한의 식량난이 심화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국정원은 북한이 핵미사일 고도화를 위해 대러 군사물자 지원을 강화하면서 밀수와 주민 수탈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목선 귀순 소식에 북한 곳곳이 지금 발칵 뒤집어졌죠. 김정은이가 지시를 내려서 당중앙위원회 조직 지도부까지 동원돼서 또 다른 해상 탈북을 막아라 라며 지금 북한 곳곳 동해, 서해, 항구에 있는 북한 선주들을 김정은이가 지금 박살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속에 군 북한 목선 귀순 유공자 부대 포상. 지난달 24일 북한 소형 목선의 북방 한계선 월선과 관련 군 당국이 남하 이후 목선 식별 등에 기여한 부대와 유공자에게 포상 계획을 밝혔습니다. 합동참모본부 관계자는 10월 24일 동해상 북한 소형 목선을 식별하고 조치하는 데 기여한 부대와 유공자를 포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서 군 당국은 지난달 24일 북한 소형 목선의 동해 북방 한계선 당시에 면밀히 목선을 감시하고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4개 부대, 해안 담당 사단, 여단, 대대, 함대 사령부와 15명의 장병에 대한 표창을 발표했습니다. 북한 소형 목선을 최초 식별하고 추적 및 감시하는 등 작전에 기여했다라는 이유입니다. 동해 NLL 인근 해안 감시를 담당하는 사단은 국방부 장관 부대 표창을 받게 됐고, 해안 담당 여단과 부대, 함대 사령부는 합참의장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레이더 운영 부사관 등 장병 3명은 국방부 장관 표창, TOD 열 화상감지죠. TOD 운영병 등 12명은 합참의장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또 속초 해경과 속초 어선 안전조업국 어민 2명에게 각각 통합방위본부장의 개인 표창과 감사장이 전달됩니다. 월선 당시 합참 관계자는 레이더와 열 감시 장비로 포착된 해당 선박은 어선 신호가 없어 위심 선박으로 추적하고 있었다라며 초계기와 고속정을 보냈지만 처음에는 찾지 못했고 그 이후에 신고를 한 이후에 목선을 발견해 이 목선을 안전하게 조치를 취할 수 있었다라며 미상물체 최초 식별한 이후 작전 수행 절차에 따라 조치가 이루어졌으며 평상시 상황 조치 훈련을 반복적으로 실시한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신고해 주신 어민들께 감사를 드린다라는 소감을 국방부는 공식 밝혔습니다.
탈북민 40명 3분기 국내 입국, 올해 총 139명으로 지난해 3배 급증. 윤석열 정부 들어 탈북민 3배 급증. 올해 3분기 국내에 입국한 탈북민들이 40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9월 말까지 국내로 들어온 이 북한의 탈북민들은 총 139명으로 전년 동기 42명의 3배가 넘는 규모로 파악됐습니다. 통일부 관계자는 올해 북한 이탈 주민 입국 현황에 대해 설명하며 3분기에 입국한 40명 중 남성은 3명, 여성은 37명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통계에는 지난 5월 초 어선을 타고 서해 북방 한계선 NLL을 넘어 탈북한 귀순 의사를 밝혔던 두 가족도 포함이 됐습니다. 통일부 관계자는 2021년에서 2022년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따른 북중 국경 봉쇄, 중국 내 이동 제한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입국자 수가 이례적으로 적었다라며 작년도부터 올해 들어 국내 입국 탈북민들의 숫자가 급증한 이유로 북한의 국경 봉쇄가 부분적으로 해소되고 중국 내 이동 제한이 풀린 것으로 꼽았습니다. 통일부 관계자는 다만 코로나 이전인 2019년 국내 입국 탈북민 수가 1000명이었다라며 언제 비슷한 수치로 국내 입국 탈북민 수가 회복될 수 있는지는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부연했습니다. 이에 대해 탈북민 단체에서는 문재인 전 정권에서는 탈북민들을 오지 못하게 막았지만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탈북민들이 증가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나라며 탈북민 단체들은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